안녕하세요. 생선의 명수입니다. 여러분, 참치에도 급이 있는 걸 아시나요? 제가 고급 오마카세 집에서 쓰는 참치를 구했어요. 좋은 참치 구한 거는 보스턴 참치인데요. 자연산 생물 참치이고 삼백팔십 킬로그램 나오는 그런 큰 대형 참치예요. 그런데 얼마나 좋은지 확인하기 위해서 가성비 참치 메지 마구로도 구해봤어요.
이거는 몇 킬로짜리죠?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 새끼 참치예요. 이게 보통 만 원 이하거나 만 원 초반대에 요즘 시세가 형성돼 있어요.
그럼 오 킬로그램라고 했으니까는 거의 뭐 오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사이 정도가 되겠네요.
음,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썰어보죠, 한번. 방열은 좀 된 것 같아요.
이 참치는 살수율이 어느 정도로 예상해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나온다고 제가 보고 생각하거든요. 필요 없는 부위는 다 잘라냈어요, 지금.
십 퍼센트가 넘네요.
네. 메지마구로의 그 기름지진 않았지만 그냥 담백하면서 좀 산뜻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맛 때문에 그냥 가성비로서 찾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먹어봐야겠죠?
그럼 올라가서 한번 최고급 참치랑 같이 한번 시식을 해보죠.
네, 그러죠. 자, 이렇게 메지마구로 이렇게 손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보스턴 고퀄리티 생물참치 이렇게 준비를 했고, 여기는 메지마구로의 등살, 뱃살, 여기는 이제 배꼽살 부분이고요. 보스턴 생물참치, 배꼽살, 그 다음에 뱃살, 적심 부위 삼백팔십 킬로그램짜리. 일단은 질적으로나 퀄리티 쪽으로 우수한 참치이기 때문에 다른 생물 참치에 비해서 좀 가격대도 많이 비싸고 그러죠. 보통 뭐 멕시코산이나 스페인산, 크로아티산 그런 것들은 축양이라고 보시면은 이 참치는 자연산 참치예요. 살아있는 활어를 바로 피 작업해서 관리를 해가지고 내놓은 참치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비싸다고 봅니다. 자연산인데 사이즈까지 커서 기름도 좋고요. 살이나 뭐 근육 조직이 좀 조밀조밀해서 오히려 육질 면에서도 살 자체가 더 쫀득쫀득해요. 아무래도 축양 참치에 비해서 이 자연산 참치는 외관으로 봤을 때 지방층이 그렇게 두껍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많은 그런 참치는 아닌데 대신에 맛이 정말로 깔끔해요. 일단은 맛이 좀 덜한 거부터 좀 썰어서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요거는 오 킬로그램짜리 새끼 참치인데요. 한번 썰어 볼게요. 고소하진 않아요. 이렇게 기름진 고소한 맛은 아닌데 산뜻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담백해요, 그냥. 뱃살은 뱃살인데요. 이렇게 고소하고 기름지진 않아요. 그래도 기름짐이 좀 있으니까 비린맛도 좀 덜하긴 한 것 같아요. 이 부위는 그나마 먹을 만은 해요. 그런데 참치를 먹을 때는 참치의 기름짐을 생각하면서 먹잖아요. 좀 밋밋하고 기름진 맛도 없고, 어떻게 보면 이 메지 마구로는 살짝 비린맛이 있잖아요. 이렇게 먹기에는 좀 아쉬운 게 있으니까 좀 기름진 양념을 좀 곁들여 가지고 한번 먹어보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말했던 최고급 보스턴 참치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뱃살입니다. 자, 이 부위는 적신이에요. 자, 여기는 배꼽살. 진짜 두꺼운 지방층 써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 됐습니다. 색깔이 기가 막히지 않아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는 뱃살, 적신, 그 다음에 배꼽살, 이렇게 세 가지 부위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담백한 적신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어요. 전혀 비리지도 않고요. 산미가 이렇게 세지가 않아요. 그리고 육질 자체가 쫀득쫀득해요. 고소한데 진짜 깔끔하면서, 참치를 뱃살을 먹으면 좀 느끼할 정도로 기름짐이 있잖아요. 그렇지가 않아요. 살 자체도 단단해가지고 그런지 육질도 쫀득쫀득해요. 생무참치에서 느낄 수 있는 배꼽살의 지방층의 쫄깃쫄깃한 맛과 고소한 맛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름짐이 정말 느끼하지 않고 그냥 뭐랄까 깔끔한 고소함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보통 소고기 육회 하는 것처럼 한번 무침을 한번 해봤어요. 한번 먹어봐야죠. 나름 매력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매지마구로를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무쳐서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맛있어요.
어떤 점이 좀 좋았어요?
참치잖아요. 이게 이 고급 참치에다가 불향도 나면서 정말 부드러운 소고기를 먹는 느낌이에요. 혼조 소스하고 참 잘 어울리고 거기에다가 이 야채하고 곁들여서 먹으니까 <laughs> 맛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최저가 참치와 최고가 참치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최고급이라는 말에 어울리는 그런 맛이었고요. 최저가 참치는 상황 따라 다르겠지만 좋은 참치를 접한다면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가성비 참치의 강한 산미가 좀 거슬린다면 참기름을 베이스로 한 소스에 곁들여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생선의 명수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